첫 번째 크리스마스 광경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은 장엄합니다. 찬송 소리는, 길거리에 캐롤 소리는 없지만은 천사의 노랫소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베들레헴 들판이었습니다. 천사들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에게 나타났습니다. <clears throat> 산타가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은 천사가 나타나서 엄청난 선물을 줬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주신 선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은 천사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십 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온 백성에게 미칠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사는 곳곳에, 그리고 우리가 가보지 않은 땅 저 끝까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산타클로스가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우리 어린아이들의 동심을 깨서는 안 되는데, 어디 들어보니까 산타클로스가 몇 가지 죄를 짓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만든 것 가지고 비행 허락도 받지 않고 관제탑의 관제도 없이 마구 날아다니기 때문에 항공운항관리법을 위반한 죄를 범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비자도 없이 이 나라 저 나라 마구 날아다니기 때문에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집 저 집 허락도 없이 굴뚝으로 막 들어오기 때문에 주거지 무단 침입죄를 지고 있다고 합니다. 착한 아이가 누구고 나쁜 아이가 누구고 무슨 선물을 좋아하고 다 조사를 해가지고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선물 하나 갖다 주면 얼마나 좋은지요.
알만한 나이가 돼도 아이들은 아빠 엄마를 빤히 쳐다보고 이미 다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산타가 반드시 우리 집에 올 거라고, 내가 무슨 선물을 좋아하는데 꼭 그 선물을 산타가 갖다 줄 거라고, 그렇지 않냐고 엄마 아빠를 빤히 쳐다보고 일주일째 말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선물은 사실은 아이들만 기다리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도 얼마나 조그마한 것이라도 하나 받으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몇 주에 걸, 두 주에 걸쳐서 목사님들 세미나를 했는데 목회 자료를 선물로 많이 갖고 갔습니다. 유에스비도 만들고 책도 만들고 자료집도 만들고 많이 준비해서 굉장한 예산을 들여서 거기 전부 목사님들만 모여 있습니다. 또 장로님들도 여러 분, 몇 분 계셔요. 그런데 삼백 개를 만들어 갔는데 사백 명이 왔습니다. 자기는 못 받았다고 한쪽에서 막 얼마나 시달리는, 시달리게 하는지 자기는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주 전에, 한 주 전에 제주도로 열다섯 개 선물을 꾸려서 다시 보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선물을 받으면 참 기쁨죠. 거의 표정이 없는 여러분들은 선물하고는 관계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건 우리는 사랑을 받고 선물을 받고 관심을 받고 박수를 받고 칭찬을 받고 그러면 우리 삶에 얼마나 감사가 있는지 고마운 마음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물을 우리 인생 가운데 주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이는 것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도 이게 주신 것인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인지도 알지도 못하고 한평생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오늘 아침 떠오르는 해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런 해뿐만 아니라 이천십구 년이 가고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아오는 그 한 해도 하나님이 주셔야 주시는 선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주신 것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감정서부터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가족에, 우리의 모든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누릴 수 없으며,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으며, 우리는 하루도 버텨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가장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천하의 보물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오셨다. 그분이 오셨습니다. 천사는 전해주는 우체부와 같습니다. 보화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보화가 있는 곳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보화가 있으면 어둠이 변하여 광명이 되고 불안이 쫓겨나고 평안이 내려오는 것이고, 슬픔의 눈물이 닦여지고 기쁨의 웃음이 일어날 것이며, 죄악이 다 물러가고 용서가 자리 잡으며 우리의 몸과 마음의 병이 물러가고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죽음이 물러가고 하늘의 생명이 임하는 것입니다. 멸망이 물러가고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곳으로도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이날 우리가 모인 까닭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려고 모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화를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드려지고, 오늘 말씀 보면은 그렇게 돼 있어요. 땅에는 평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되어 있어요. 무작정 평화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고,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대한민국 이 땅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고, 저 어둠의 땅, 아직도 추운 곳, 저 북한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 곧 되고, 그래서 하늘이 주시는 평화가 임하고 그런 복된 삶을 누리는 고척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가득해서 목소리 높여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가장 귀한 보물을 주셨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예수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둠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자리 잡고 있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 세상 그 어떤 곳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들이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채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둡고 힘들고 또 슬픈 일들이 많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잘 이겨내며 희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문화가 물러가고 생명의 문화가 오며 다툼이 물러가고 평화가 오며 그것이 우리 사회의 저 북한 땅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모든 영광을 거두시기를 원하오며 고척의 가족들 그리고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